근데 이거 추워가지고 어떡하려고 그냥 뜨는 것만 확인하면 되는 거 아닌가? 그럼 아까 인트로 여기서 다시 말해야 돼. 아까 안 찍고 있었어.
안녕하세요. 제 가방 여기 넣었는데 비닐로 안 감쌌네요. 그러면은 물이 들어올 경우 지금 가방 스트레이트로 다 젖는데 또 이거 빼서 하긴 또 귀찮고 그냥 막바로 해보겠습니다. 지금 너무 추워요. 와 이게 그러니까는 비상상황에 가방을 여기 놓고 이제 수영 수영 쳐서 가는 거죠. 근데 와 씨.
그냥 비상 상황, 근데 상황에 그냥 수영해도 더 빠르지 않을까요?
아, 네 오늘 진짜 못 들어가겠네.
그냥 뜨나만 확인해봐. 어떻게 들- 지금 들어가면 조- 좋대.
가위바위보에서 들어가기
아 싫어. <laughs> 난 안 들어가. 왜 들어가?
뜨는지만 확인하겠습니다.
왜 이런 짓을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.
자, 떠요. 오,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잡고 수영을 하면 됩니다. 오,
처음부터 저런 상황에 안 가면 됩니다.
우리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볼까요?
물 안 들어가 이런 거. 나 작은 거 있는데 책 넣어놓고서 수영장 가고 그러는데.
어. 짠! 하나도 안 젖었습니다. 그래서 바다에 이런 데 빠졌을 때 이 가방 여기 놓고 발로 수영 쳐서 견뎌내야 됩니다.
바다에 빠질 일이 없습니다.